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 수요일 출근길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새벽 한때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도 그리고 전북 북부에는 비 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또 낮부터 밤 사이에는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소조기가 진행 중이라 조차가 크지 않은데요. 대표적으로 인천의 고고조를 보면 631cm고요. 조차는 약 400cm 정도 예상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오전 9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수온은 전날과 큰 차이 없이 비슷하겠고요. 물결은 전 해상에서 1.5m 내외로 잔잔한 모습 보이겠습니다. 다만 오후부터는 상황이 다른데요. 전 해상의 파고가 2.5m 내외로 높게 일겠습니다. 바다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조기 때는 유속도 점점 느려지죠. 석모수도 보시면 1.6노트로 지난주에 비해 크게는 1노트 정도 느려진 모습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인천항의 항만 해양지수 보겠습니다. 외해로 갈수록 경계 단계를 보이는데요. 바람이 초속 9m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